반갑습니다. 친절한 바바리안입니다. 브라이튼 라이더 S 오백 속도계를 사면 레이더 후미등 가디아 R 삼백 L을 증정해주는 이벤트를 소개하기 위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브라이튼 라이더 S 오백을 구입하시면 레이더 후미등 가디아 R 삼백 L을 추가로 받으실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기간은 구월 십오일에서 시월 십오일 한 달 동안 진행이 되며 재고 소진 시 이벤트는 종료됩니다. 이벤트 주의사항으로는 라이더 S 오백을 구입하신다고 바로 후미등을 드리는 게 아니라 시월 중순 이후 따로 배송을 받으시는 이벤트입니다. 구입 방법은 네이버스토어 휘린드 바이시클이나 오프라인 매장 비엠씨 대구에서 가능합니다. 저희 말고 다른 매장에서도 진행을 하니 이벤트 가능 매장을 확인하셔서 많은 이벤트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희 스토어 주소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